합장 인사.
반갑습니다. 금년 새해를 맞이해서 국내외 모든 교도님들, 또 교무님들, 또 모든 국민, 인류 앞날에 법신불 사은의 한량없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먼저 기원을 드립니다. 어려웠던 지난 해를 보내고 금년 새해를 맞이해서 모든 일들이 잘 해결되어지기를 염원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거전에 어려운 한 해를 보내면서 어렵기도 했지만은 또 어찌 생각하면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한 가지 얻은 것이 있다면 이제 회상에 들어와서 그 대종사님, 구인 선진님들, 다 역대 어른들이 그 어려움 가운데 그렇게 회상을 창립하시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죠. 그런데 그것이 내 마음으로 그 어려움이 이렇게 전해오거나 말만 들린 것이지 공감이 덜 되었는데, 이제 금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있는데 어디 마음대로 가도 못하고 사람 마음대로 만나도 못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답답하더라고 마음이. 그러면서 그 심정이, <laughs> 아이 그러면 이건 사실 대종사님 당대 어려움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가 먹을 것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죠, 생각을 마음대로 못하는 것도 아니고, 응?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또 이제 그 현장에 계신 여러 교무님들도 아무래도 어려우시고 교도님들도 어려우시고, 그런데 그 대종사님 당대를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는 얼마나 어려우셨을까. 응? 그때는 말도 제대로 못하죠. 말 함부로 했다가는 자칫하면 회상이 문 닫을 판이니까. 그런 시절에, 그런데 이제 대종사님 법문을 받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어려움에 대해서, 시대의 어려움에 대해서 말씀하신 건 난 거의 내가 못 봤던 것 같아요. 그 어려움 속에 분명히 그 시절을 살았는데, 그리고 오히려 그런 속에 계시면서도 그 미래에 대해서, 앞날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한량없는 그런 희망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법문들을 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근데 그것이 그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상이 어렵긴 어렵지만은, 대종사님 그보다 더 어려운, 그냥 말할 수 없는 어려운 그런 속에서도 그 어른이 적수공건으로 일어나신 것이지 돈 한 푼이 있습니까? 그 처음에 왔던 구인선진들이 뭐 자기 가산이 좀 있습니까? 적수공건으로 하셔가지고 이 회상을 창업해서, 그 이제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회상 초창에는 그냥 제자들 먹을 것이 없으니까 어디 공장에도 일하러 보내고 어디로도 보내고 다 그런 시절 겪으시면서 이 회상을 열어주셨는데, 지금은 그때다 비하면 꽃방석이고, 세상도 어렵다고 하지만은 그때 세상에 비하면은 그 어려움이라는 것은 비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시절에 어렵긴 어려워도 우리가 이제 앞날을 생각하면서 잘 준비하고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대종사님 전망품의 미륵불 용화회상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 법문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그 법문을 받을 때는 그냥 이제 아, 참 좋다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번 이 일을 겪으면서 말하자면 그런 시절에 나오신 법문이거든요, 이 법문이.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찬찬히 이렇게 좀 보니까, 이 법문이 그냥, 저는 이 법문이 그렇게 좋은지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laughs> 어떻게 법문이 좋은지, 이것을 그전에는 왜 그렇게 몰랐던가. 저는 이제 회상에 돌아가지고 우리가 개교등계 광대무량한 낙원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 건 다 알죠. 뭐 정신개벽에서 이제 광대무 낙원 한다. 또 낙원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런데 그 낙원이 항상 막연하지. 막연한 낙원이야, 좋은 세상. 그러지 그 낙원이라는 것이 내 손에 탁 쥐어지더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낙원과 우리의 교법과 탁 연결이 잘 안 되었어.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쯤에 이 정신개벽이라는 것이 결국은 정신개벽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교법이 정신개벽 방법이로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씩 이렇게 연결은 되었어도 이제 그 이론적으로는 연결이 되었는데 내 마음에 이것이 그 심정적으로 이것이 탁 손에 쥐어지질 않았거든. 근데 이번에 이제 이 미륵불 용화회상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받들고 찬찬히 이렇게 보니까 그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낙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것이 그냥 탁 손에 쥐어지더라고요. 아, 이게 참. 근데 그가에는 그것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이 법문들은 다 이제 대종경이 말씀, 있으신 말씀이니까 다 아실 것이고, 제가 이제 조금 읽으면서 생각되었던 것들을 두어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렵니다. 우리가 보통 대종사님을 미륵불이라고 그러거든, 지금. 그러니까 성가에도 미륵불로 오신 우리 대종사 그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의심 없이 우리 대종사가 미륵불이다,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 근데 여기를 보니까 나 처음 알았나 이번에? 미륵불에 대해서 법신부로 진리가 크게 드러나는 것이다, 그렇게 대종사님께서는 말씀을 하셨단 말이야. 난 근데 그전에도 봤을 텐데 이번에 처음 이것이 탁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우리는 지금까지 대종사님을 미륵불로 그렇게 의뢰 얘기하고, 아, 그 어른이 미륵불이시지? 그러니까 이 말씀도 당신이 뭔 것을 이렇게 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하고 문답 과정에서 이제 그 나오신 말씀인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제자는 어떤 뜻으로 이 말씀을 물으셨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저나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대종사님이 미륵불 같으시니까. 미륵불은 어떤 부처님입니까? 그러면 내각이다, 이렇게 이제 대답하시기를 기대를 하고 여쭌 거예요. 틀림없어요. 그 양반 물어보면. 아니, 대종사님이 미륵불이 아니면 못 하려고 대종사님한테 미륵불을 물어봐. 그 생불님이라고 모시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좀 확답을 얻으려고 <laughs> 미륵불은 어떤 부처님. 그런데 이게 미륵불이라는 것은 법신부로 진리가 크게 드러나는 것이다. 참, 하여튼 이 말씀은 또 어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 앞에 지금 대종사님을 모시고 신앙의 대상 이렇게 안고 이런 쌍을 모신 의미하고도 조금 통하는 것 같아요. 이 앞에 우리가 이런 쌍을 모시잖아요. 이 법당 앞에다가.
<coughs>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미륵불은 미륵불이시지, 그러니 법신불의 진리가 크게 드러나는 것이면 제일 최초로 법신불의 진리를 크게 드러내신 어른이 그 어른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미륵불은 미륵불인데 미륵불이라는 것이 어느 한 분 부처님 거기에 이렇게 딱 제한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법신불의 진리가 크게 세상에 드러나는 것이다. 이 말씀이 너무나 좋은 말씀 같아요. 또 이것을 뒤집어 생각하면은 아무리 세상에 법신불의 진리가 크게 드러나도 내 마음에 법신불의 진리가 드러나지 않은 분이 계시면은 그 양반은 미륵불을 못 만난 양반이야. 천년만년을 가도 못 만나지. 그런데 세상은 다 법신불의 진리를 몰라. 그래도 어떻게 수겁의 인연이 있었던지 이 회상에 찾아와서 이론상의 진리를 배워가지고 그 진리가 내 마음에 밝아졌단 말이에요. 그분은 이제 법신불, 아니 미륵불을 만나신 어른이지. 그래서 참 이 말씀이 너무나 좋으신 말씀이다. 응? 법신불 진리가 크게 드러나는 것이다. 또 이제 용화회상은 이어서 하는 것이니까 그냥 그렇게 이제 진리가 드러나면 밝은 세상이 되는 것이죠. 내 마음에도 진리가 드러나면 모든 것이 밝아지듯이 세상에도 이제 이 그런 세상에도 이런 진리가 크게 드러나는 세상이 된다면은 그 세상 전체가 이제 밝은 세상이 되는 것이니까. 이제 그러고 생각해 보니까 이게 이제 우리 광대무량 낙원인 거예요. 말하자면 이 대종사님께서 교리를 내셔가지고 이루고자 하는 그 낙원이 이것이로구나. 이게 말은 이 미륵불 용화에서 부처님 말씀이시고 광대무량 낙원은 대종사님 말씀이시지만은 똑같아 말이죠, 내용은. 그리고 이제 그 밑에를 보니까 또 이제 그렇게 하니까 한 제자가 또 이제 그렇다면은 그 이제 밝은 세상이라고 하고 법신불 진리가 드러난다고 하는데 이제 그분도 나처럼 뭔가가 정확하게 안 잡혔을 모양이야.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전반적으로 돼야지 그 시대의 형상, 그 시대는 어떻게 생겼다는 그것이 어떤 세상입니까? 이렇게 이제 한번 또 그 마음에 이제 모든 해결이 안 되니까 여쭤보니까 그때 이제 대답하신 것을 보면은 지금 두 면으로 말씀하시거든. 보니까 하나는 세상이 밝아지기 때문에 허실과 진위를 알게 된다. 허망한 것과 실다운 것, 참된 것과 거짓된 것, 이런 것을 알게 된다. 그것을 사람들이 그걸 알게 되면 어떻게 하냐? 천지만물 허공법계를 다, 천지만물 허공법계가 나에게 복도 주고 죄도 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바에 따라서 거기 거기에 공을 들여서 공을 들이는 그런 세상이 된다. 이것을 용화회상이라고 하셨거든. 그러면은 이 말씀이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사은 당처에 불공을 하는 말씀은 똑같은 말씀 아니야? 대종사님께서 사은을 내놓으시고 사은 당처에 불공을 해라. 이 말씀이 똑같은 말씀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사은 당처에 불공하는 것이 바로 미륵불 용화회상, 그것이 이제 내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laughs> 원불교 신앙문이야, 말하자면. 또 그 밑에는 전부 부처가 된다. 사람마다 다. 부처가 된다는 것은 우리말로 하자면 이제 삼학 공부를 해서 삼대력을 얻었다 그 말씀이거든. 그러면 이제 수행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부처가 되기 때문에 도량 아닌 데가 없다. 여기 가도 도량, 저기 가도 도량. 따로 이 무슨 뭐 교당이 또 무슨 무슨 훈련원 뭐 이런 거 따로 찾을 것이 없이, 아, 부처님 계신 데가 불도량이니까 그런 세상이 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대종사님께서 그 말씀 안 하셨는데 나보고 이야기를 하고 보면 미륵불 용화회상의 형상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교리도다. 나는 그런 형상. 응? 위에 법신불 일원상이 계시고 신앙문이 계시고 수행문이 계시고, 이게 미륵불 용화회상의 모습이요, 말하자면. 그 이제 그 다음에 또 그런 회상이 건설되게 되면은 불법이 천하에 편만한다. 부처님 법이 천하에 가득 차게 된다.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대종사님이시기 때문에 이제 불법이라고 표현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지만은 그 이제 또 우리 거기에도 보면 그 말씀 나오시잖아요. 또 혼동할까 싶으니까 이제 불법은 불법인데 미래의 불법은, 앞으로 오는 세상의 불법은, 지금의 불법은 이러지만은 오는 세상의 불법은 이러이러이러다 하는 그 표현이 있으시거든. 미래의 불법. 그러니까 여기에서 불법이 천하에 편만한다고 해도 이 불법은 미래의 불법이야. 근데 이제 그 설명을 이렇게 하셨지만은 그것을 쉽게가 아니라 대중사님께서 표현해 주신 걸로면은 법을 내실 때에 불법을 시대와 생활화, 대중화했다고 그러셨거든. 그리고 미래의 불법은 어떤 것이냐? 시대화된 불법, 생활화된 불법, 대중화된 불법. 이것이 미래의 불법이다. 시대화되었다고 하는 것은 지금 이제 간혹 보면은 이 시대화를 현실화하고 조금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현실화를 떠나진 않았지만은 현실화라는 것은 까딱하다가 이게 잘못되면 시대화를 그렇게 해석하면 까딱하다가 잘못될 수가 있거든요. 아, 대종사님은 지금 현실을 개혁, 혁신을, 현실을 그냥 확 다 이렇게 뜯어 고쳐가지고 새 세상을 만들려고 나오신 어른인데 현실화라고 하다 보면은 자꾸 현실에 적응되어가고 수긍되어가고 이럴 수가 있거든. 그건 아니고, 이게 시대화라는 말씀은 후천 개벽시대에 맞게 그렇게 하셨다. 그러면 후천 개벽시대라는 것은 우리가 밤과 낮으로 이렇게 과거 선천은 밤 같은 시대라면 우리는 낮 같은 시대다. 이제 정산종사께서 쉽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세상이 돌아오는데 거기에 맞게 법을 내셨다. 이게 우리 법은 지금 세월이 흐를수록 맞아 들어가는 것이죠. 아직은 조금 빨라. 또 생활에 부합되게, 대중화, 어느 누구도 빼놓지 않고 전체가 할 수 있게. 이게 이제 미래의 불법인데, 그러한 불법이 천하에 편만하게 된다. 두루 해서 그런 것이 없는 데가 없게 된다. 이게 내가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저 교리도가 거북이 모양인데, 이 거북이들이 그냥 수천만억 거북이들이 다 기어 나가가지고 세상 곳곳에 전부 가. 이것이. 응? 부엌에도 들어가고 안방에도 들어가고 들어가고 <laughs> 그런 그냥 가득 차 이 거북 교리도가 세상에 거북이. 그러면 이제 불법이 천하에 편만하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보면은 지금 이제 100년 난지 되었는데, 처음에는 원불교를 누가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다 그런 시절에, 그래도 지금은 내가 보면은 우리 교도님들이 몇만 그러면은 그 몇만 중에서 적어도 항마에 오르신 분은 그래도 집에서 용화회상을 건설을 하고 살지 않을까나 그 생각이 들어요. 항마 정도 되면. 네, 그래서 우리가 낙원 그러면은 그냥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니까 그것을 조금 가깝게 붙이면 보통급 낙원이 있다는 그 생각했어요. 보통급 낙원. 보통급은 무슨 낙원이냐? 십계문 지키면 그 십계문 지키는 만큼 낙원이 된 것이거든. 또 특신급 낙원도 있어. 가들은 20개 지키고 그래도 신심이라도 여기다 받쳐가지고 그 길이라도 옳게 보니까 그럼 그 사람도 그만한 낙원을. 또 상전 낙원. 그래도 이제 용화 회상이라고 붙일 만한 그런 정도나 항마는 돼야 할 것 같아요, 생각이. 항마가 되면 스승의 자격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항마가 되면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개인 낙원은 수용하시는 것이지. 근데 이제 출가 열애로 가면은 이제 더 폭을 넓혀서 천천히 함께 어우러서 가는 그런 힘을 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참 하여튼 우리 이제 그냥 수행법으로 사막, 또 신앙법으로 사은, 또 이렇게 해서 무엇이 되고 이렇게 해서 복을 얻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것보다도 미륵불 용화회상에다 딱 대서 이 신앙문 수행문이 그렇게 이제 대종사님께서 지금 붙여주신 것인데, 그러니까 단순하게 개인의 복해 증진하는 그런 정도의 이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이 근본이지만은 그 법이 그대로가 이 세상을 낙원 만드는 그러한 참 재생의세의 큰 법이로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 이제 이 지금 영상을 같이 하시는 교도님들도 어쩌다가 이런 회상을 만나서 이런 대종사의 법을 만나서 우리가 그런 공부를 하고 이제 그러게 되었는가 생각해 보면은 참 기가 막힐 일이고, 근데 또 하나 저는 더 법문 가운데 마음에 생각된 것이 <coughs> 자꾸 이제 여쭤 미륵불이 누구시냐고 무엇이냐고 여쭤봐도 나라고 소리를 안 하시거든. 그러니까 깎아보니까 이제 그러면 누가 주인이냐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래도 첫 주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첫 주인은 나다 이 소리 들으려고 이제 또 이제 첫 주인. <laughs> 그러면은 그렇게까지 물으면은 아, 첫 주인은 나지 이렇게 대답할 법도 한데 그것도 당시에 그렇게 대답을 안 하시고 하나하나 먼저 깨친 사람이 주인이다. 아, 이 말씀도 참, 예? 첫 주인 따로 마지막 주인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먼저 깨친 사람이 주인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처음이면서 마지막, 말하자면 나는 내가 그 자리를 깨쳐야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 후래에 오시는 모든 그 참 이 법을 믿고 받던 사람들한테 얼마나 큰 힘을 주시고, 어? 너희들 안 늦었다? <laughs> 하나하나 먼저 깨친 사람이 주인이야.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런 말씀도 참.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면은 사은사요 사화팔조 이게 이제 그런데 그것을 또 <coughs> 대종사님께서는 아까 생활화 대중화를 말씀하시는데 하여튼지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쉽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할 수 있도록 그게 이제 보니까 일상수행요법 구조에다가 그 교강이라는 것이 참 의미가 있어요. 일상수행요법 구조에다가 그걸 탁 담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보면 쉬운 말 같아도 거기에다가 요 모든 법의 요체를 거기다가 담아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저는 이제 매일 아침 그 일상수요법은 그냥 일상수요법인갑다 하고 살았는데 어느 때 가만히 하다 생각하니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 아, 이것이 일상수행요법이 대종사님 발원문이다, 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각자 각자가 이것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회상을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이 이걸 통해서 아까 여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미륵불 용화회상에 다 첫 주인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것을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 그 일상수요법이 달라지더라고. 대종사님 발언문이요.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런데 이제 또 그것도 또 이제 몇 개 넘으면 못 믿어오시니까 좀 잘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이 이제 이게 지금 우리 정전에 보면은 일상수요법 나오고 그다음에 훈련법 나오거든요. 그 훈련법이 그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그걸 다 도와주는 법문들이고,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법의등급, 이게 이제 정신개벽 순서란 말이에요. 그렇게 어찌 보면은 참 이 교법, 이게 나는 요즘에 내가 보면은 <coughs> 한 가지 이제 또 그렇게 안 할 수도 없을랑가 모르는데, 저는 생각할 때는 대종사님 교법은 연구하고 알아내고 그런 교법이 아닌가 같다는, 내가 생각할 때는 실천해서 세상을 이렇게 고쳐나가는 법이지, 무엇을 막 해서 그 뜻을 막 파고 못하고 이런 교법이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은 어떻게 하면 쉽게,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어떻게 하면 한 손에 쥐게. 그러니까 표를 밝히신 것도 그런 거 아니에요. 왜 표를 내주셨을까? 근데 우리가 지금 교법을 해석하고 이렇게 할 때에 자꾸 알리려고 그러고, 이런 것도 좀 한번 좀 생각을 해볼 문제다. 이게 왜 그렇게 되었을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초창기에는 갈치하두니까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것이 이제 교화를 어른한테 배웠어. 우리는 따로 교화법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설교도 자꾸 가르치는 방향 쪽으로 많이 갔단 말이에요. 그냥 요즘 생각이 앞으로 우리가 교화 방향을, 응? 이 훈련 쪽으로 잡고 나가고 그래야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교단이 현재 이제 3대 말을 하고 4대를 바라보는 시점인데, 다 아시는 것처럼 400~500년 결복, 이제 세계를 향해서 우리 이제 교단이 나가야 할 이제 그런 시점에, 또 이제 건연에 이렇게 또 미국 그 이제 대종사님 경륜이시긴 하지만은 거기에 이제 총부를 두어서 종법사를 둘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된 것이 참 교단에 큰 참 서광을 주는 그런 일이 아니었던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하여튼 우리 교도님들 모두들 건강하시고 어렵긴 하시지만은 또 이제 어려운 가운데 이런 대회상에 이런 정법 회상에 우리가 참여했다는 것이 그 이상과는 참 또 행운이 없고 복이 없기 때문에 대종사님 교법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하나 내가 얼마큼 하냐지. 그러니까 뭐죠, 집에 계신다고 못, 나는 살림 바빠서 못 온다고, 그건 대종사님 교법 공부에는 핑계가 안 돼요, 그것은. 그러니까 우리 교도님들 한 분 한 분 한 분이 다 이제 정말 미륵불 용화회상의 주인이 되시고 그런 그 낙원으로 모든 생명을 인도하는 공도자들이 되시기를 심축을 드리면서 이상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